차돌, 갈비, 뭐더라? 돼지 목살, 뭐더라? 설명 다 들었는데 그리고 돌담목살. <laughs>
자마자 소개팅 썰 얘기하고 이제 그냥
아 근데 그 너의 소개팅 썰은 기억나. 너 찍는 거 찍으려고. 아. 한번 후식, 후기를 들려주세요.
맛있어.
맛있어?
맛있어. 안에 다 들어있다 육즙이.
뭐라고?
육즙이 다 안에 들어있다.
그러니까.
아예 나 이렇게 들어요. 부담스러워. 에헤 저는 이렇게 한 거. 마음에 든다.
맛있다. 이거 맛있는데?
맛있어 진짜.
이거 나 잘 시켰지?
맛있었어.
짠해. 먹는 걸 찍게. 짠. 고량주 먹고 이거 먹으니까 고량주는 숙취가 없어.
네. 기억이 삭제돼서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닐까?
다음 날도 숙취가 없어.
다음 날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고.
난 다음 날이 없던 적이 없어. 누룽지도 있다. 태양이한테 다음에 오자고 꼬셔야겠다.
응.
아까 일 차, 이 차 이거 괜찮다.
마음에 드네.
야. 게, 계란 흰자로 한 거여가지고.
규모 대비 싸 인천.
엄청 뜨거워. 이것도 진짜 너무 솜사탕 같아. 너무 멋지?
진 거거든. 그래서 그 알고 이건 짬뽕탕. 근데 이따가 여기다 면도 추가할 거야. 짠.
만약에 만약에 내가 갑자기 미쳐가지고 주희랑 헤어져.